유월절이 가까운지라 4절에 나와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특별히 많은 사역을 하셨습니다. 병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사람 귀신을 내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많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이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이 표적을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사복음서를 이렇게 종합해 보면 예수님을 지금 따르는 사람 가운데는 3일 동안이나 계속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처음에는 아마 그래도 이제 예수님을 좀 오래 따라다니고 싶어서 먹을 걸 가져왔겠죠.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을 오래도록 따라다닐 줄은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져온 게 다 이제 없어졌죠. 그 예수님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냥 돌려보내면 가다가 길에서 기진할까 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놀라는 거예요. 이 많은 무리를 다 먹이려면 200데나리온어치 떡을 사도 부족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떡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12 제자가 사람들한테 가서 이제 알아봤겠죠. 그때에 어린아이가 이제 그 아이는 이제 아마 방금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엄마가 이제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준 거야. 얘가 하도 예수님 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 알아보니까 여기 한 아이 애가 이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있습니다.
사람들을 앉혀라. 거기 잔디가 많고 좀 뭐 그렇게 가파른 게 아니에요. 이렇게 비스듬한 언덕인데 사람들을 이제 50명씩 또는 100명씩, 널찍한 데는 100명씩 이렇게 다 앉게 하시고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그 12제자가 이제 어디서 이제 이렇게 바구니를 그랬잖아요. 12바구니 걷었다. 12제자가 바구니 하나씩 들고 예수님이 그걸 주시는 거예요. 계속 나눠주시는 거예요. 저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 그랬어요. 배불리 먹고 남았어. 그 남은 거를 버리지 마라. <clears throat> 12제자들이 또 바구니 들고 다니면서 남은 거 버리지 마시고 여기 담으세요, 담으세요. 그런 사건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원해서 또는 사람들이 원해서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먹을 걸 주십시오. 뭐 이런 것이 아니잖아요. 전혀. 이것은 주님께서 먼저 저들의 사정을 아시고, 그냥 돌려보내면 이미 해가 졌거든요. 돌려보내면 길에서 먼 데서 온 사람도 있다. 길에서 기진할 것 같다. 주님께서 우리 사정을 하시고 우리 형편을 아시고, 주님이 항상 우리를 위해서, 염려라는 말은 좀 적절하지가 않죠. 주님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다 헤아리고 다 계시고 계시고, 그것을 이제 여기서 가르쳐줘요. 그들이 믿음이 좋아서, 그들이 무슨 행실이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이에요. 물론 모든 사람을 다 불쌍히 여기시죠. 근데 저희들은 그것을 이제 먼저 깨달은 것뿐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사정과 형편을 잘 알고 계시다.
그리고 이 표적을 행하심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뒤에 이제 보시면 알죠. 예수님이 그 표적 행하시는 것마다 유대인들은 이제 트집을 잡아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미워하죠. 그걸 아시면서도 이런 일을 하셔요. 또 사람들이 이 표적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할 것을 또 아셨어요. 뭐 구약 성경에요. 어떤 때는 아합 같은, 이스라엘의 아합 같은 사람은 진짜 악한 사람이에요. 진짜 악하다 그랬어요. 근데 그 아합을 도와주셔요, 하나님. 근데 그 도움 때문에 오히려 더 교만해지고 더 악해져요. 그래도 도와주셔요. 저도 그 성경을 이제 읽으면서, 야, 또 사울왕 아시잖아요. 다윗 먼저 왕된 사울왕. 사울왕이 그 뭐 제사장들 죽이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가 또 어떤 때는 갑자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또 하나님 또 들어주셔요. 그걸 깨닫고서 무슨 완전히 사람이 변화되느냐, 그거 아니에요. 주님은 이 사람들이 이걸 먹고요, 예수님을 억지로 왕을 삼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쫓아다니고 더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피하셨다 그래서 피하셨다. 그리고 산으로 올라가시고 제자들 먼저 배 타고 보내시고, 밤중에 이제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는 뭐 언제 뒤집어지는지 몰라요. 갑자기 뭐 돌풍이 불면 그냥 그 호수가 그냥 막 파도가 쳐가지고 제자들이 그래가지고 막 배가 뒤집힐 정도니까 예수님이 또 그 물 위로 걸어서 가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걸로 가시고. 주님은 이 표적을 통해서 또 이제 교훈을 하시고자 합니다. 뒤에 나오죠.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너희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바로 영생이다. 내가 생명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이 바로 생명의 떡이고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은 사실은 그러니까 예수님은 영생의 떡인 동시에 또 우리의 육신의 필요를 언제든지 얼마든지 채워주실 수 있는 육신의 떡도 되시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사람들이 다 갑니다. 요 마지막 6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 떠나. 에이, 우리 임금 삼으려고 그랬더니 뭐 이상한 소리나 하고, 자기 살을 주고, 자기 피를 주고 다 갔다 그랬어요. 12제자만 남고. 그 예수님이 그래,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사정을 다 알고 계셔요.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무엇을 도와줘야 될지, 어떻게 도와줘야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지 주님이 아셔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떼를 쓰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러면 어떤 때 너무 떼를 써서 줘요. 지금 그걸 주면은 잘못될 줄 아시지만, 우리도 자식을 키워보면 그러잖아요. 이거 해주면 안 되는데. 제 아들이 다른 친구들이 오토바이 타는 게 좋으니까 고등학교 때 오토바이를 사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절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어떤 아이를 교회에서 돌보는데 얘가 자세한 내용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 아이를 제가 보증을 서서 오토바이를 사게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요, 남의 자식은 오토바이 <laughs> 사주고 지 자식을 안 사준다. 어? 아버지가 진짜 우리 아버지 맞냐? 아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사줄게. 그래서 그것도 할부로 해서 사줬어. 그래도 뭐 큰 사고는 안 나고, 뭐 조그만 접촉사고 나고, 뭐 나중엔 지가 팔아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주님께서 내 사정과 형편을 아시고 주님이 적절하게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
하늘도 주님 것이고 땅도 주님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가 너무 조급하게 그것보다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주님, 주님 나를 지도해 주세요. 내 마음을 지도해 주시고 내 생활을 지도해 주세요. 주님과의 그 관계, 주님의 그 사랑을 날마다 느끼는 것, 주님의 그 지도를 세밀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것. 우리 삶이 인간관계거든요. 거의 인간관계. 부부도 인간관계잖아요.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우리가 매일 만나는 사람과의 그 관계에서 주님이 내 입술을 주장하시고 내 마음을 주장하셔서 정말 모든 사랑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을 따르고 주님의 빛을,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